자, 이번에 소개할 것은 외형이 훌륭한, 특히 여캐가 입었을 때 룩이 예쁜 방어구, 어, 부패한 투사 세트의 입수 방법입니다. 어, 부패한 투사 세트는 상의, 하의와 도끼, 투구와 해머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어, 모든 파츠를 다 거인들의 산령에 구별된 설원에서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상의는 구별된 설원에서 역시 입수할 수가 있는데, 어, 구별된 설원, 어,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찍게 되는 축복, 구별된 설원에서 우측으로 조금 이동하면 갈 수 있는 던전, 구별된 설원 지하 묘지에서 입수할 수 있습니다. 어, 해당 던전의 보스를 격파하면 해당 상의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예, 상의의 정식 명칭은 이제 부패한 묘지기의 망토입니다. 그래서 최초 입수 시 이렇게 망토를 두르고 있는 모습으로, 어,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이제 축복에서 의상 조정을 하셔서 경장으로 바꿔주시면은, 어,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그 가벼운 복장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취향에 맞춰서, 어, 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하의와 도끼는 전래거리 오르디나, 자, 구별된 설원 북쪽에 있는 전래거리 오르디나 근처에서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빛기둥을 지금 찍어 놓은 바로 이 위치. 자, 여기까지 오시면은 저렇게 저 멀리 부패한, 어, 투사가 한 명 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저 녀석을 이제 최초 격파 시 하의와 도끼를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투구와 해머는 구별된 설원에, 자, 제일 먼저 찍게 되는 축복, 구별된 설원에서 서쪽으로 조금 이동한 바로 이 지역. 자, 제가 불기둥을 세운 이 지역에서, 어, 돌아다니고 있는 부패한 투사를 격파하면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위치에 보시면 이렇게 묘가 잔뜩 있고 이 묘를 이렇게 움직이고 돌고 다니는 투사가 한 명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최초 격파 시 그 해당 아이템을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녀석까지 격파하시면은 이제 최초 격파 시, 어, 투구와, 어, 그 해머를 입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부패한 투사 세트의 입수 방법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남캐보다는 여캐에 어울리는 방어구라고 생각되며, 어, 투구까지 쓰기보다는 얼굴을 드러낸 상태로 상하의만 착용하는 것이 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쨌든, 어, 부패한 투사 세트도 잘 입수하시길 바라고 즐거운 엘든 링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